네, 지금까지 풍기의 볼거리를 즐기셨다면 이번에는 맛으로 즐기셔야죠. 풍기의 대표적인 맛집에 찾아왔는데요. 여러분, 보이세요? 와, 이렇게 많은 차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정말 많은 인파로 그득그득하다고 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풍기의 대표적인 맛집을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오시죠. 짠! 이렇게 해서 한상 차림 가득하게 차려졌는데요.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메뉴에 이렇게 인삼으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짠! 짠! <laughs> 인삼 튀김! 꿀 찍어서 고소하면서 약간의 그 쌉쌀한 맛이 튀김옷이랑 잘 어울려지면서 되게 맛있다. 저 인삼튀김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와. 밥에도 요렇게 짠! 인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씹을수록 달달한 그런 맛이 있네요. 사장님, 이거 연탄에 구워요? 삼겹살 요고기? 연탄에 직접 구워 나오시거든요. 이렇게 파랑 같이 해서 앙, 앙. 이번에는 밥이랑 황태구이인가요? 자, 이렇게 올려서 먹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맛있다. 안녕하세요. 아니, 식사를 너무 맛있게 하고 계셔가지고 몇 가지 좀 질문 드리려고요. 조금 전에 보니까 요리를 완전 뭐 한 상을 싹 다 비우셨던데요?
맛이 있어서 많이 먹고 있어요. 문경에서 왔는데 뭐 유튜브 보고 찾아왔어요.
네.
맛집이라고.
딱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이분이 거의 다 먹어가지고 먹기는 <laughs> 이쪽에 좀 물어봐 주세요.
아, 가장 많이 드셨나요?
예, 제가 봐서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이면은 다 그래도 입맛에 맞을 것 같아요. 삼뜨락 맛있어요. 영주로 오세요.
정말 이 가격에는 상상도 못할 이 한 상 차림 푸짐하게 너무 잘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었어요. 거기다가 인삼 요리까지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풍기 오시면요, 이곳 강추할게요. 최고!